체형에 맞게끔 셋업을 취하는 방법인데요. 자, 한번 보시죠. 제가 지금 오른손에는 드라이빙 아이언을 가지고 있고 왼손에는 우드를 갖고 있습니다. 3번 우드인데요. 길이를 보시게 되면 당연히 드라이빙 아이언이 짧습니다. 제가 어드레스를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했을 때 손을 늘어뜨린 상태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하면 셋업을 했을 때 제 느낌이 위에서 아래로 보는 듯한 느낌이 들고 또 손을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편안한 그 셋업 상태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클럽보다 훨씬 더 긴 우드를 가지고 셋업을 했을 때는 조금 작으신 분들이 손의 높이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될 텐데요. 숙여진 상태에서 잡을 때는 클럽의 헤드의 바닥 부분이 좀 더 손이 낮아짐으로 인해서 toe 부분이 들리게 됩니다. 클럽 페이스의 앵글 자체가 똑바로 보는 것이 아니라 왼쪽 편을 가리킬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고요. 또 하나는 특히 손이 낮아질수록 더 클럽의 앵글이 더 왼쪽을 가리키게 돼서 훅이 많이 나게 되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클럽의 길이를 짧게 잡으시면 클럽이 뉘어 있던 것이 좀 더 짧게 잡으면 세워지면서 로프트나 이런 앵글 자체도 제대로 셋업된 그 목표 방향대로 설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럽을 컨트롤하는 측면이라든가 아니면 이 임팩트 될 때 lie angle 자체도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의 세팅이 잘 되기 때문에 짧게 잡고 셋업을 취하시면 훨씬 길이도 부담 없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제가 지금 이렇게 잡으니까 꼭 느낌이 5번 아이언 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샷을 했는데요. 너무나 쉽습니다. 샷이. 비거리는 물론 적게 나올 수 있지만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 있다는 게 훨씬 더 골프에서는 효과적이고 또 좀 더 스코어를 줄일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 꼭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클럽의 길이를 조절해서 좀 더 짧게 잡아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